안녕하세요, 짬보입니다. 오늘 맛있는 식사 한 끼는 꼭 챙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새 MC가 김신영씨로 결정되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KBS에서 1980년에 시작해서 올해로 41년째 방송하고 있는 장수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1988년부터 진행을 맡으셨던 고 송해 선생님의 후임 MC가 누가 되느냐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후임으로 예상됐던 사람으로는 허참, 이상벽, 뽀빠이 이상용 등 관록 있는 진행자들이 거론되곤 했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 개그우먼 김신영씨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김신영씨로 결정이 되자 놀랍다는 의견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김신영씨가 그동안 방송에서 보여줬던 모습들이 전국 노래자랑 진행 분위기와 잘 맞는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김상미 씨피는 김신영씨가 대중들과 함께하는 무대 경험이 풍부해 새로운 전국 노래자랑의 MC로 매우 적합하다는 생각을 밝혔습니다. 김신영은 2003년 SBS 공채 7기로 데뷔한 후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데뷔 당시 행리마라는 코너를 통해 데뷔 초부터 큰 사랑을 받아왔었죠. 김신영씨가 전국 노래자랑을 이끌게 되면 기존의 대중적인 프로그램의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조금 더 젊은 감각의 프로그램이 될 것 같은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특징은 말 그대로 전국을 다 돌아다닌다는 점인데요. 놀랍게도 김신영은 전라도 사투리와 경상도 사투리를 자유자재로 구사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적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신영씨는 유퀴즈 온더블럭을 통해 학창시절 이사만 60번을 다녔다고 밝혔는데요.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했지만 덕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시절의 일들이 기반이 되어 다양한 방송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전국 노래자랑의 MC로도 미리 훈련을 받은 셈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의 MC로 발탁된 김신영씨가 인터뷰를 했는데요. 가문의 영광이다. 앞으로 전국 팔도의 많은 분과 소통하고 열심히 배우겠다. 전통에 누가 되지 않게 정말 열심히 진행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더욱 재밌고 새로워질 전국 노래자랑, 김신영씨의 맛깔나는 진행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김신영씨가 진행하는 전국 노래자랑은 10월 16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짬보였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